여기 피자집 희한하더라고. 두 스타일.
아저씨네.
어? 사장님이네. 보통 배달만 하나 보다. 여기서 안 먹나 보다. 우리 오니까 딱 앞치마 몇이네. 아, 맛있는 냄새 난다. 뭐 먹을래? 와, 맛있어 보인다.
이것도 하트네.
하트야?
아, 이것도 하트.
뭐가 제일 맛있지? 칭하니.
시간이 느낌이에요.
똑같아?
어, 시간이 느낌.
음, 뭐 먹을래?
또 해산물.
그럼 해산물 하나 시키자.
이것도 해산, 해산물.
두 개 시켜야 되나?
하나.
김리 해산물 좋아하니까 하나 시키자.
그래. 연애 모드.
사장님 이게 주전자 헬멧을 쓰고 있어.
뭐고.
피자 되게 잘 만들게 좀 생기셨. <laughs> 그런 거 하면 안 돼.
뚱뚱한 아저씨라고 이름이.
가게 이름이? 아, 그래? 어, 신기하다. 그래서 사장님인가 봐. 사진이 보고 있고, 뭐, 농사 짓는 그런 사진이 인상이 참 좋으시다. 다시 뭔가 흑백으로 찍어놓으니까 멋있다. 느낌 있다. 여기 사장님 있다. <laughs> 자기 얼굴을 딱 걸고 장사를 한다. 뭔가 믿음이 가지 않나.
저, 저 헬멧 없나? 아, 저 헬멧.
신기하다. 주전자 오토바이 헬멧이야. 뭔가 딱 기억에 남는다, 얘가.
어.
어, 이 피자 가게 하면, 어, 주전자 헬멧 딱 이렇게 기억 남는다.
진짜 헬멧인데?
어,
쓸 수 있는 헬멧인데?
저 쓰고 있잖아, 아저씨.
그리고 가게 운전할 때도 쓸 수 있는 거야.
그나저나 배고프다. 와, 피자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그러게.
와, 배고프다. 맛있겠다. 살찌겠지? 괜찮아. 시합도 끝났고 조금 먹어줘야지. 또 시합 뛰고 싶다. 이번에 꽁크만 시합 뛰어볼까? 나 좀 실력이 는 것 같아.
모르겠다, 어.
음, 복싱보다 내 생각에 꼰크마이가 더 이게 뇌의 충격이 덜 온다. 머리가 잘 안 맞는 것 같아. 꼰크마이. 표정이 안
몰라요, 몰라요. 혼자 장사하신대.
그런 것 같은데. 다 온 벽에 아저씨 얼굴밖에 없다.
배달은 어떻게 해?
배달은 스스로 하시나? 아, 근데 그 푸드팬더 있잖아, 이거 배달 업체.
어.
썸, 뜩섭, 모이다, 와, 맛있겠다. 와, 나왔다.
딱 뭐 입고 와.
어, 빠, 냠 꼬리. 와.
마.
응. 물 먹자. 물, 콜라, 콜라 마실래?
콜라 안 마실래.
그래, 물 마시자.
그럼 먹을래.
손으로 먹어야지. 김나, 나 옆에 앉을래. 좀 땡겨줄래?
어. 여기 호떡도 있나?
호떡.
어. 그래.
그래, 호떡.
응. 그거 먹을래. 토마토 아니면 칠리?
나는 칠리 소스. 매콤한 거.
하나씩 먹자.
와, 침 돈다.
우와, 맛있겠다. 우와.
와, 찢어졌다. 치즈 다 흘렸다, 밑에. 에헤이.
우와. 와, 저, 좋네. 와. 장난 아닌데?
이거 맛있네.
응.
이 치즈가 다 흐른다. 잘, 그래서 잘라 먹어야 되는구나.
응. 음.
어, 맛있다.
음. 음.
맛있게. 프랜차이즈 피자 컴퍼니 안 준 것 같다. 내가 먹었던 개인 피자집 중에 최고다.
고기 많은데?
음. 케찹을 쫙 짜서. 음.
와, 치즈.
우와, 대박.
오.
맛있나?
진짜.
음, 음, 맛있노? 내가 딱 이랑 이랑 먹으면 딱 배부르겠다.
덥다.
아, 이거 써놔 볼래. 아, 고마웠는데, 이거 안 주나? <laughs> 피자 안 떨어졌으면 좋겠다.
와, 너무 맛있는데?
맞지?
응.
그럴 때 맛있는 개인 피자 먹, 먹어봤나?
아니야, 처음이야.
아, 좋아하네.
아, 부드럽다.
피자 먹고 싶으면 다음에 여기서 시켜 먹으면 되겠다, 맞지?
어, 어.
또 하나.
응.
아, 시푸드 진짜 괜찮다.
아, 스파이더맨이야, 사실은.
<laughs> 일부러 고민주고 싶나? 다른 개인 피자집은 치즈 먹으면 약간 이렇게 쭉쭉 늘어나고 부드럽고 고소한 느낌이 안 났거든.
어.
아, 요즘은 왜 이렇게 부드럽고 쭉쭉 늘어나고 그렇지.
와, 그리고 고기, 어, 해, 여기 삼겹살 봐.
베이컨
베이컨 딱 많이 들어갔다. 막.
여기 위에 있는 소시지도 있잖아, 이거.
음.
소시지 씹으면 치즈 딱 터질 때 맞지? 장난 아니지. 내가 배고파서 맛있는 거 같아. 잘 왔네, 맞지?
아, 별로 없어. 야채 많은 것도 먹어보고 싶은데.
아니야, 이게 맛있어. 진짜 많은 거는 이런 맛이 안 날 거야.
이거 없다고. 다음 다 맛있네.
다음 먹어보자.
응.
진짜 맛있네. 아, 잘했다.
응.
햄이야, 이거?
아니요, 소시지.
햄이랑 소시지 똑같은 거야?
다른데.
그래. 먹어. 이거 자꾸 포크로 하나하나 집어 먹네.
제일 맛있는 건 이거, 이거. 다.
나 주는 거야?
네.
고맙습니다.
싸줘야지.
응?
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.
아이고야, 감사합니다.
네. 맛있게 드시죠.
음, 맛있다. 치즈가 맛있어.
음.
치즈가 가게마다 다른가? 피자 컴퍼니랑 똑같은 느낌이다, 치즈.
모르겠는데.
그래?
어.
나만 그런 거야? 그렇지. 칠십 대 십 점 정도. 어, 왜 이렇게 한 거야?
파인애플 좋아.
하나, 하나 더 먹자고?
파인애플 좋다고.
<laughs> 놀래라.
와, 십분 괜찮은데?
아, 아깝네.
나 고기 다 먹고 여기 빵만 남았어.
야, 빵 먹어. 여기 치즈 있다. 아, 치즈 너무 좋아. 아, 배부르다.
진짜? 안 되는데?
배가 왜 이렇게 줄었지? 돈이랑 맥주랑 같이 먹어서 그런가?
오빠 몇 개 먹었어?
몰라, 많이 먹은 것 같아.
그냥 하나씩.
둘 다 먹어.
어?
다 먹어.
왜?
그래, 하나씩. 짠. <laughs> 음, 마냥 맛있다. 마냥 치고 괜찮다, 맞지?
불 켜는 것 같지 않아? 만 원으로 피자 피 배부르고 먹는 거.
음,
딱이다.
딱 배부르지?
응.
왜? 못 먹어요? 어. 짱났다. 잘 먹었다.
진짜 맛있다.
와, 배불러. 와, 배 터질 것 같다. 물 딱 먹으니까 입가심 되고 배 딱 차는 게 느껴진다. 얘들 공부한다. 사장님 아들인가 보다. 공부 열심히 하네.
나 저거 돌리고 있었는데 루빅 큐브를 보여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
할 줄 아나?
할 줄 알잖아 나는.
큐브 어디 있는데? 큐브 없는데?
있어.
아, 저기 있네. 끌로이?
អឺមុននៅមួយពាន់ដប់ដុល្លារមួយបង អរគុណ
친한. <laughs> 네. ពេលក្រោយទៀត 봐. <laughs>
អាចទេមកប្រាប់ខ្ញុំមុនបានមុនមកណា មកដល់មិនបាច់អង្គុយចាំមកដល់ញ៉ាំតែម្ដងដប់ប្រាំ នាទីទៀត មកដល់ ទេមក
봐봐. 봐, 봐, 봐. 봐. 여기로 전화하면 된대.
그건
어, 근친한. 오! <laughs>
នេះស្អីបង
나도 그렇게 만들까 내 헬멧.
아, 저렇게? 내가 만들어줄게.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다. 뿔 달아줄게. <laughs> 애들 하교 시간인 같다. 와, 차 엄청 막히네. 버스 타고 집에 가나? 풀버스? 그래 갈까?
학교 버스 있어요.
어,
근데 학교 버스는 한 달 던져요.
아, 보통은 이제 엄마나 아빠가 이제 데리러 온다, 이거 학교 앞에.
어, 근데 데리러 온 사람 없으면 그냥 버스.
아, 동이야, 여기 못 가는 거 아이가? 사람 너무 많은데?
기다려야 되는데.
기다려야 된다고, 왜?
여기 학생들 나오니까 나, 나 지나가지 말래.
아, 뭐, 도로 통제 시간 뭐 그런 건가? 애들 많으니까 사고 날까봐, 맞지?
어.
어, 좋겠다, 야. 집에 가서. 행복해 보이네.
나도 어릴 때 학교 마친 시간에 좋았는데 약간 도도소 나가는.
어. 어, 야, 뭔지 알지. 어, 이제 간다, 간다. 가자. 여러분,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